민주 일어나지? 절대값 그래프 그리는 거 다 알아요? 절대값 형제 4개? 절대값 형제 4개. 나온 김에 시작할까요? 대부분 모르니까. 아는 사람이 몇 없지 않나요? 그럼 우리 또 합시다. 그래, 그래, 할 때까지. 언젠간 되겠죠? 그죠? 그 희망을 갖고. X축, Y축입니다. 그러면은 얘 부탁해요. 봐봐. 요렇게 가면 원래 함수가 이거야. 어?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요놈이 y는 f의 x야. 어? 이걸 4개를 그릴 겁니다. 그럼 여기 1번, 2번, 3번, 4번 이렇게. 그러면 이걸 왜 이렇게 표현했냐면 첫 번째는 전체에다 절대값을 씌우면요, y가 양수만 나와요. 음수가 안 나와요. 그죠? 그럼 여기가 이거 a라 하고 빼기 b, 이거 쓸 거, 이거 빼기 b 이렇게 돼요? 그럼 y가 음수가 안 나온다는 건 어디가 안 나오냐면 이만큼이 안 나오는 거 아닌가요? 이게 뭐 빼기 1이면 1로 되는 거죠. 생각을 해봐. 이거 되게 상식이야 이거. 야, 전체 다 씌웠으면 y가 빼기 1이면 1로 되죠. 빼기면 2로 되죠. 다 양수가 되는 거 맞죠? 그럼 그래프면 얘는 여기서 이렇게 양수 돼. 이렇게. 이렇게 나와야지 이렇게. 그래서 여기가 요만큼이 비겠죠. 전체 다 하면. 그렇지 않나? 그죠? 다시요. 이제 2번. 이번에는 x에만 절대값을 씌워볼게요. 그러면은 야, 여기서다가 1 넣은 결과하고 빼기 1 넣은 게 같지 않나요? 그러면은 만약에 1 넣은 게 요만큼 값이면 빼기 1 넣어도 이 값이 나와야 될 거 아니야. 그러면은 이게, 그러면은 우린 양수가 기준이니까 이게 그 양수일 때 이만큼이죠. 뭐 다 넣어서 양수가 나온 거지. 음수도 얘랑 똑같은 y 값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그러면은 이렇게죠. 이거 빼기 이렇게. 당연하지 않아요? 양수 넣은 y 값과 음수 넣은 y 값 같아야 되니까. 그죠? 그럼 다시 똑같이 해봐. 그러면은 이번에는 y에다가만 절대값을 씌워보겠습니다. 똑같은 이치가 뭐냐면 얘도 y가 1일 때 봐봐. Y가 1일 Y가 1일 때 x값하고 빼기 1일 때 x값이 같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그렇지 않나? 이거 쉬웠는데? 그러면은 기준이 양수죠? 그러면 양수일 때 나온 게 이만큼이면 이만큼이 y가 양수일 때 나왔으면 음수일 때도 나와야지. 이렇게. 이렇게요. 당연하지 않나요? 양수는 x값, y 음수는 x값 똑같아야 되잖아. 그죠? 근데 마지막이 뭐냐면 이게 요렇게 절대값, 절대값이 있어 봅시다. 그러면은 뭔 차이냐면 봐봐. 뭔 차이냐면 니네 여기서 이렇게 올 때는 x에만 절대값을 씌워서 왔죠. 그럼 이 그림에서 뭐? 이 그림에서 봐봐. 여기서 우리네 요렇게 올 때가 x에만 절대값인 거니까 x가 양수인 부분을 y축으로 대칭시킨 거 아닙니까? 그럼 얘도 똑같이 땅은 다 똑같고 x에만 절대값인 거니까 이 x가 양수인 부분을 y축으로 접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그러면 요거 원래 시작이 요거였으니까 얘가 그러니까 이렇게 돼야 되죠? 이렇게. 그죠? 당연하지 않나? 아니야? 봐봐 다시 그러면 똑같이 봐봐. 똑같이 봐봐. 근데 여기서 1로 올 때요. 1로 올 때 y가 양수인 거를 x로 접었죠. 돼요? 그러면은 봐봐. 여기에서 1로 올 때 이렇게 오는 게 지금 y에만 절대값 씌운 거 아니에요? 그러면은 요 그림에서 y가 어떤 부분을 y가 양수인 부분을 x로 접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똑같잖아요. 그래 안 그래요? 돼요? 빨리 말해봐. 안 돼요? 왜 띠꺼워?
저요? 안 찍었는데.
안 띠꺼워? 괜찮아요? 좀 나아졌어요? 그럼 봐봐. 그러면 이제 이제 이걸 왜 꺼냈냐면요. 다 필요 없고요. 얘 때문에 꺼냈거든요. 그러니까 가봐. 그래서 우리 뭘 외우냐면 봐봐. 니네 외울 게 y는 x가요. 이거 그대로 하면 y는 x가 원점을 지나고 기울기가 1인 i잖아 이렇게.
여기다가 절대값을 씌우면 얘 살리고 접어 올리는 거 아니에요? 그쵸? 다시 그러면은 y는 그러면 절대값 아니까 x 빼기 2면 얘 그래프는 2, 빵을 지나죠. 2, 빵을 지나고 얘가 그림이 이렇게 가는 거 아니에요? 여기 2면? 어? 얘도 여기다 절대값을 씌워봐. 그러면 얘 여기서 튕기는 거 맞죠? 그러면 앞으로 이제 외워버리는 게 1차의 절대값은 V자인데요. 그 만난 점이 요 안에가 빵 될 때인 거예요. 끝이에요, 이게. 납득이 돼요? 괜찮? 그죠? 그러면 이제 봐봐. 됐어, 이제. 그러면 이거 우리 질문 끝. 그러면은 봐봐. 뭐를 그리냐면 얘를 그리래요. 그죠? 이걸 범위 가르는 거 아니에요. 이제 딱 보면 아, 이 안에가 빵 되는 게 2죠? 그러면 X축 그리고 2 쓴 다음에 그냥 V표 그리면 돼, 이게. 이거예요. 다 그린 거야, 이게. 다만 함수의 식을 눈을 감았다 뜨는 너무 텀이 길잖아.
진짜 안 좋아.
너무 너무 식을 구하라면 봐봐. 이 오른쪽은 얘가 그냥 나온 거거든요. 그냥 나온 거니까 오른쪽은 y는 x 빼기 2 쓰면 되고요. 이 왼쪽은요, 빼기를 붙이고 나온 거라서 그냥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2라고 쓰면 돼요. 이게 기본이 시작이에요. 맞아? 근데 얘가 얘랑 만나래요. 근데 우리가 그 중간고사 때 봤던 게 뭐냐면 직선에서 x, y 말고 문자가 더 있으면 뭐 하랬어요? 이 문자와 관계없이 지나는 점을 찾으랬어. 어떻게? 어떻게? 여기가 빵 되는 값으로 넣어서 그러면 얘는 m이 뭐든지 간에 항상 마이너스 1, 빼기 2를 지나는 거 m이 기울기거든요. 그러면은 빼기 1, 빼기 2 한 이쯤에 이렇게 있을 거 아니까 이렇게 1, 0, 빼기 1 이쯤에 있을 거 아니까 이렇게 이쯤에 있죠 이렇게. 그럼 여기에 마이너스 1, 빼기 2가 있는 거 맞죠? 그럼 이게 기울기가 이제 뭐 하냐면 여기에서 얘를 움직이면서 만나는 걸 찾으라는 얘기 이렇게. 어? 그럼 시작합시다. 0이야 0. 만나 만나. 안 만나요. 그러면은 점점 점점 점 올려요. 올리다 보면 이때 딱 만나죠. 근데 뭐는 확인해 봐야 되냐면 우리가 그린 그림이 잘 그린 그림이 아니잖아요. 그러면 길게 확인해 봐야 돼. 왜냐면 어떻게 어쩌다가 절묘하게 어쨌든 이때가 제일 처음 만나는 거 맞죠? 긴장하지 맙시다. 그러면은 그 봐봐. 요거는 박제시키자. 일단 이게 처음으로 얘보다 크거나 같으면 만나는 거 맞아요?
어? 그러면은 요 빨간 놈의 기울기가 얼마냐면 이게 요거죠. 이건 빵이죠. 그러면은 우리 그 거리서 대고 이렇게 직각 삼각형을 만들어 버리면 얘가 빼기 1, 2면 밑변의 길이가 3이고요. 3이죠. 빼기 2부터 2까지면 4니까 요 빨간 놈의 기울기가 얼마냐면 아 0이구나 이거. 2죠 2. 이게 x축이잖아. 그래 안 그래? 얘가 2 되는 거 맞죠? 그러면은 요 빨간 놈의 기울기가 얼마냐면 3분의 2가 나오는 거 맞아요? 그럼 3분의 2보다 크거나 같아도 만나죠? 그럼 일단 하나 구한 게 m이라는 기울기가 3분의 2보다 크거나 같으면 만나는 거 아니에요? 근데 음수가 있네요? 그럼 또 해봐 이제. 음수로 가자. 음수로. 음수로 왼쪽으로 가봐. 왼쪽으로 해서 시작하면요. 이게 가다가 가다가 안 만나죠. 근데 꼭 가야 만나는 건 아니거든요. 왜냐면 그림이 쭉 갈 거니까. 니네 철길이 0.001도만 뺐다 해도 만나게 되죠. 그러면은 언제까지 안 만나냐면 이 파랑 점선이 얘랑 평행일 때까지 안 만나고요. 조금 삐다가 만나요. 얘보다 이게 지금 평행이야. 여기 지금 평행한 상황에서 이 상황에서 얘가 조금만 더 가팔러지 만난다고. 조금만. 그러면 이건 평행보다 더 작아지면 만나는 거죠. 무슨 말인지 알죠? 그러면은 지금 답 내면 요때 하고요. 평행이 빼기 1이니까 그러면은 m 값이 마1보다 작을 때예요. 같은 못 만나요? 이게 답이에요. 답은 얼마예요? 2번 얘기. 아까 뭐 진행이 뭐 있었어?